안녕하십니까, 카몬의 송 실장입니다. 제가 두 번째 차량인데요. 제가 지금까지 소개한 차량 중에 가장 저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떻게 보면 가장 유튜브를 통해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. 이 차량은 SM7 뉴아트 2.3 LE 등급의 차량이고요. 08년식 2008년 최초 등록이 됐고요. 그리고 키로수는 17만 킬로입니다. 근데 가격이 얼마냐? 제가 지금까지 소개했던 <laughs> 차량 중에 가장 저렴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290만 원입니다. 와, 할 정도 아닙니까? 와, 무슨 대형차가 290만 원에도 나오는구나. 거기다가 키로수가 너무나 착합니다. 17만 킬로면 아직도 최소 3만 이상, 최소 1년 타다가 폐차하셔도 이득인 차량을 한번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이 차량의 특이점이 뭐냐면 완전 무사고입니다. 제가 성능 기록부를 보고 굉장히 놀란 게 완전 무사고여서 괜찮습니다. 우선은. 그래서 우선은 차량 성능의 위주로만 먼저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08년식이다 보니까 성능 위주로 그래도 앞에 시골에서든지 아니면 가까운 거리만 이동하시는 분들에게 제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은 검정색 차량이고요. 외관부터 내관까지 한번 빨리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앞쪽입니다. 살짝의 이거 백화 현상이 있었던 거를 한번 복원을 해가지고 지금 약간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할까요? 약간 흐린 느낌이 좀 있긴 있는데 전혀 라이트에 문제 없게는 지금 상품화가 되어 있고요. 완전 무사고다 보니까 앞에 흔들리는 부분 전혀 없고요. 그리고 외관 상태가 굉장히 깔끔합니다. 완전 무사고다 보니까 뭐가 좀 있어야 하는데 제가 좀 찾아내야 합니다. 이런 거는. 그래야 솔직하게 <laughs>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아서. 아, 있네요. 있네요. 여기 있네. 이쪽에 지금 미세하게 보시면 여기에 긁히는 적이 있습니다. 근데 이게 터치라고 해가지고 검정색 같은 경우는 검정색 매니큐어를 이렇게 바르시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뭐 매니큐어인지 약간 페인트성인지 모르겠는데 살짝 있다라는 부분 알아주시고요. 그리고 우선은 저렴한 가격일수록 소모품에 대한 이슈가 큽니다. 그래서 소모품 빨리 체크해야죠. 소모품은 지금 50에서 60% 남아있고 휠 상태 양호합니다. 그리고 완전 무사고긴 하지만 어디라도 좀 긁히는 적이 좀 보여. 아, 여기 또 있네요. 여기 터치. 여기 하나 더 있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 약간의 터치가 있습니다. 이만큼 한 2cm 정도. 그리고 뒤편 타이어도 역시 마찬가지로 50, 60% 이상 남아 있고요. LE 등급이다 보니까 오토 트렁크는 없습니다. 알고 계셔야 하고요. 그리고 08년식이다 보니까 차키를 가지고 있어야 문이 열린다라는 거 알아주시고요. 아니면 그 앞쪽 운전석에서 해주시면 되고, 또 이쪽에 정품 그 매트가 있습니다. 정품 매트가 있다는 건 안에 다른 매트를 깔아 놓으셨다라는 거고요. 적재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. 알아주시고요.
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역시 마찬가지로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가 현재 들어가 있습니다. 내부 들어와서 얘 LE 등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러다 보니까 옵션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. 원래 또 삼성 차량 중에서도 이 유아트는 원래 RE 등급이 가장 많이 나가긴 합니다. 근데 LE 등급인데 가격이 저렴하고 키로수가 좋다라는 부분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보시면 08년식이다 보니까 그 버튼 시동이 아니라 수동 그 스마트 키죠. 이게 정확하게는 수동 스마트 키고 이렇게 돌려서 그 시동을 거는 거고요. 그리고 옵션으로 하나 따질 거는 메모리 시트 있다라는 거, 그리고 전동 시트 있고, 그리고 내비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이 아래쪽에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열선. 이게 강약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강약만. 그리고 옵션 이게 끝입니다. <laughs> 실제로 290만 원, 아무리 대형 차여도 이 정도 옵션이면 그래도 주행상에는 전혀 문제 없다라는 거. SM7 뉴아트 2.3 LE 등급 차량이고요. 08년 17만 킬로 된 차량입니다. 가격 얼마라고 제가 말씀드렸죠? 290입니다. 대형 차량이 290. 이거는 정말 딱 추천드리고 싶은 분이 정말 나는 정말 단거리를 왔다 갔다 한다. 그리고 난 그래도 대형차 하나 서브카로도 가지고 있고 싶다. 저렴한 가격에 사셔가지고 그래도 성능상이 좋은 차량이기 때문에 타고 다니셔도 괜찮은 차량 한번 소개해 봤습니다. 이 차량 완전 무사고입니다. 완전 무사고라는 거 알아주시고요. 저희 그리고 카몬 중개수수료 저희 국산 차량에 대해서 30만 원 안 받고 있습니다. 저희 카몬 많이 소문 좀 내주십사라는 마음에 저희가 중개수수료 포기하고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여기 2279라고 하는 번호 보고 연락 주셨습니다 라고 하시면 저희들이 정비상품권을 드려야 하는데 이 차량은 <laughs> 남는 게 없다 보니까 제가 정비상품권을 못 드립니다. 이거 좀 아쉽지만 그 부분 좀 이해를 좀 부탁드리고요. 290만 원에 살 수 있는 차량을 소개하고 있는데 그 정비상품권까지 달라고 하면 이거 안 됩니다. <laughs> 절대 안 되고요. 그래도 지금 저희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. 저희 카몬이라는 이름 많이 기억해 주시고 내 차 팔 때, 내 차 살 때 저희 카몬 함께하고 있다라는 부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카몬의 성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